안녕하세요. 울산현대 감독 김도훈입니다. 디펜딩 챔피언으로서 또 우리가 또 결승까지 가기 위한 목표를 세웠었는데 그 목표에 우리 선수들이 잘 따라왔고 또 우리 선수들이 만들어 놓은 결승전을 우리가 최선을 다한다는 기분으로 준비하고 있습니다.
스쿼드가 그래도 다른 팀에 비해서 좀 괜찮기 때문에 뭐 체력 관리를 알아서 잘 해주셔가지고 그런 부분에서는 문제가 없고, 저희가 초점을 다 결승전에 맞추고 있기 때문에 뭐 크게 문제는 없는 것 같아요.
딱 10년 전에 대구에서 FA컵 4강까지 갔던 기억이 있어요. 근데 이번에 최고의 성적이라고 하더라고요, 결승. 근데 정말 좋은 기억이 있지만 지금이 더 중요하니까 <laughs> 울산현대 소속으로 정말 최선을 다해서 정말 좋은 결과를 내고 싶네요. 네, 대구 팬들한테는 미안하지만 죄송합니다. 네, 저희가 가지고 가겠습니다. 네.
일단 우리가 대구랑 해서 전승을 거뒀는데 거기서 약간 이제 또 수비적인 부분은 조현우 선수가 이제 선방을 잘하다 보니까 그 선수를 좀 조심해야 될 것 같고, 공격적인 선수로서는 용병에 많이 의존하는 팀이라서 용병 세징야 선수 뭐 프리킥이라든가 이런 거를 좀 우리가 좀 조심해야 하면은 충분히 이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승규가 몸이 좋기 때문에 승규가 일을 내지 않을까, 네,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.
또 울산이 작년에 또 컵을 들어 올렸고 또 올해 2연패 도전을 하는데 정말 좋은 위치에 있다고 생각을 해요. 잘 마무리해서 꼭 우승컵 들고 싶어요. 또 개인적으로도 FA컵 우승컵은 아직 들어보지 못했기 때문에 한번 꼭 가지고 싶네요. 네.
다 많이 찾아와 주셔가지고 그 부분들을 같이 느끼셨으면 좋겠고, 저희 꼭 우승할 테니까 진짜 응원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반드시 또 트로피 드는 그런 순간을 꼭 만들겠습니다. 네.
또 한 번의 기회가 또 2018년에 또 왔습니다. 이렇게 올라오기까지는 아무래도 우리 팬 여러분들이 많은 응원과 성원이 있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 성원, 겨울 축구 마지막에 대미를 장식할 수 있게끔 많은 응원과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